아, 드디어 도착했네. 하, 신선한 공기가 어떤 맛인지 잊어버렸어.
아니.
삼포가 안 보여.
됐어. 다음 화제. 우리 이제 어디 가? 먼저 발붙일 곳을 찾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괴테 호텔은 갈 엄두가 안 나.
삼포 이 자식. 우리가 은신처를 물어볼까봐 행정구역으로 돌아오자마자 사라진 것 같아. 아이, 정말 못 믿었다니까.
이 자식 정말 의리 없네. 근데 왜 내 맘이 흔들리지? 단항, 네 생각은 어때?
내 생각엔 먼저 서벌 랜도를 찾아가는 게 좋겠어.
역시 너도 지금은 게파드를 피하는 게 좋겠지?
게파드는 실버메인 처리대의 고위 장교라서 만나기 쉽지 않을 거야. 그리고 그가 브로냐의 편지대로 움직이지 않는다면 우린 호랑이 굴에 들어간 거나 다름없지.
그럼 네 말대로 기계공방으로 가서 서벌씨를 찾자.
행동 조심해. 우린 아직 지명수배 상태야.
왜 그래, 제레?
아니야. 그냥 약간 낯서네. 예전에 지상에 왔을 땐 어린애였어. 지금 눈앞에 있는 이것들 전부가 새로워. 상하층이 너무 오래 단절됐어. 너무 오래됐지. 난 괜찮아. 가자. 순찰 중인 병사가 많아. 평소에도 이런가?
아니, 도시 내 경계는 이렇게 삼엄하지 않았던 것 같아. 평소와 다르다면 우리와 관련이 있을지도. 우리가 왔다는 걸 수호자가 알고 있는 거겠지. 브로냐.
관심 없어요. 저한테 부족한 건 시간이지 돈이 아니라고요.
서벌씨, 우린 예전에 지나가던 길에 같이 히터도 고쳤었는데 기억나죠?
뭐? 아, 기억났어. 벨로보그 밖에서 온 3명? 어머, 너희가 어떻게 여길 돌아다니고 있는 거야? 처리대가 거리에서 너희를 찾고 있는 거 몰라? 어서 안으로 들어와. 눈에 띄지 않게 자연스럽게 행동하고.
됐어. 나한테 왔으니까 이제 안전할 거야. 이 기계 공방은 방음도 잘 되고 평소엔 아무도 안 오거든. 대체 무슨 일을 저지른 거야? 전례 없이 처리대가 전선에서 떼거지로 몰려와서는 성안을 쥐잡듯이 뒤지고 너희를 찾는 바람에 상층구역 전체가 술렁이고 있어.
우린
잠깐, Mar.7th. 브로냐가 넌 믿어도 된다고 하더군.
말 속에 뼈가 있네. 그 말을 강조하는 걸 보면 너흰 아직 날 못 믿겠다는 뜻인가? 괜찮네, 영민하고. 걱정 마. 난 쿠쿠리아와 말할 수 없거든. 날 축성가에서 쫓아낸 게 그녀였으니 내가 그녀 편에 설 이유가 없지. 축성가는 명확한 증거를 공개해서 너희 죄를 입증해야만 할 거야. 난 너희가 나쁜 짓을 했을 거라고 생각하지 않거든. 더구나 내가 아는 한 축성가는 증거가 있으면 진작에 공표했을걸? 쿠쿠리아는 내가 잘 알아. 이렇게 일하는 게 그녀 스타일이지. 우선 모두를 분주하게 만들어. 분주해진 다음엔 세부적인 걸 생각할 사람이 많지 않거든. 나? 당연히 없지. 쿠쿠리아랑 축성가가 뭐라든 내 알바야? 내 시간이 얼마나 귀중한데 그런 거 생각해서 뭐해? 지금의 난 이 기계 공방에 틀어박혀 폐품을 고치고 음악을 하면서 아주 편하게 지내고 있어. 아휴, 너희랑 돌이키기도 싫은 과거 얘기 하고 싶지 않아. 너희 얘기나 할까? 오래전에 사라진 브로냐가 너희한테 날 찾아가라고 했다면 분명 중요한 일이겠지? 날 믿어도 좋아. 전에 한 번 본 게 전부지만 너희가 나쁜 사람은 아니란 직감이 들거든. 내 직감이 좀 정확하기도 하고.
얘기하는 건 내가 제일 잘해. 내가 할게.
너무 부풀리지 마.
어쩐지 브로냐의 소식이 뜸하더라니. 그런 일이 있었구나. 하층구역은 봉쇄된 지도 여러 해고 오랫동안 올라온 사람도 없다 보니 그럴 줄은 몰랐네. 너희의 경험을 믿어. 이런 복잡한 이야기를 꾸며낼 수도 없을 테고 제레가 여기 있다는 것도 그를 뒷받침하지. 스텔라론... 하, 브로냐가 왜 너희한테 날 찾으라고 했는지 알겠어.
난 축성가의 일원이기도 했고 연구부서에서 일했을 때 연구한 게 바로 스텔라론이었거든. 축성가에서 쫓겨나고 이 단어를 다시 듣게 될 줄이야. 자, 알고 있는 건 다 말해줄게.